안녕하세요. POT수기운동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작은 원근의 위치, 중요한 기능, 그리고 손상 시 나타나는 증상과 주의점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원근 teres minor의 위치입니다. 작은 원근은 어깨뼈 가쪽 모서리 lateral border에서 위팔뼈 큰 결절 greater tubercle로 연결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은 회전근개 rotator cuff를 구성하는 4개의 근육 중 하나로 가시아래근 infraspinatus 아래에 위치하며 어깨 관절의 안정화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원근의 기능입니다. 작은 원근은 어깨의 외회전 external rotation에 관여하며 위팔뼈의 폄을 돕습니다. 또한 어깨 관절을 관절와 fossa 안에 단단히 붙잡아주는 어깨 안정화 기능도 담당합니다. 작은 원근은 어깨가 움직일 때 안정화를 담당하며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던지는 동작에서도 매우 중요한 근육입니다. 세 번째는 작은 원근의 손상과 증상입니다. 잘못된 자세나 반복적인 어깨 사용, 갑작스러운 외부 충격 등으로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근육 손상으로는 수영, 야구, 일상생활에서의 과사용에 의한 염증 또는 긴장이 생기며 회전근개 손상, 통증 및 바깥쪽 움직임 제한이 발생합니다. 관리 및 예방으로 작은 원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스트레칭과 근육 강화 운동을 꾸준히 하여 유연성과 힘을 기르며 무리한 어깨 사용을 피하고 운동 전 충분한 워밍업, 어깨의 통증이 지속된다면 초기 진단으로 악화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원근은 작지만 어깨 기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평소 생활 습관이나 운동을 통해 근육을 보호하고 관리한다면 어깨 통증 없이 건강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